안녕하세요. 청춘찐입니다. 오늘은 양평 나들이로 구벼울 카페에 어, 힐링하러 왔어요. 여러분들도 함께 즐겨보아요. 우와, 오르막이네요. 안 떨어져. 안내하시는 분이 계시고요. 어, 진입로라고 이렇게 써져 있네요. 구벼울. 우와, 이거 지도네 이게. 음, 지금 여기 보이는 것이 메인 건물이네요. 지금 루프탑에서 내려다 보니까 이렇게 본동 건물이 보이고요. 그리고 옆에 별동 건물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멋진 풍경이 이렇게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이네요. 와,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 오늘 힐링 제대로 하고 가는 것 같으네요. 너무 예쁜 풍경이에요. 자, 메인 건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에 들어가면은 정면에 카운터가 있고요. 음, 우와, 애기들 좋아하겠네. 크리스마스 가까우니까 어, 이렇게 예쁘게 장식을 해 놓으셨어요. 음, 애기용 의자도 있고요. 음, 너무 예쁘다. 밑에 물 주는 모습이 예쁘네. 음, 애기들이 좋아하는 이런 인형도 많이 준비가 돼 있네요. 이렇게 예쁘게 장식을 해 놓으셨어요. 쿠키 종류도 많아요. 음, 어, 빵 종류도 많고요. 쿠키도 너무 예쁘고, 음, 와, 디저트로 먹을 것도 엄청나게 많아요. 케이크도 이렇게 있고요.
흑임자 라떼, 땅콩 라떼를 주문했어요. 아, 너무 맛있겠다. 예뻐, 예뻐, 예뻐. 땅콩 라떼 되겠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쿠키 한번 먹어볼게요. 아, 너무 예뻐서 먹기가 아까워요. 음, 와, 아, 날씨 따뜻할 때 오면은 여기 앉아서 어, 이렇게 즐기면은 너무 좋겠네요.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음, 아, 햇살 뜨겁. 음, 이렇게 예쁜 풍경을 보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여러분들도 보시고 힐링하세요. 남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이곳이 별채 들어가는 입구네요. 여기가 좌식방. 그쪽에 연결돼 있나 보네. 음, 좌식방이 다 있어요. 아니, 그걸 그냥 액자처럼 보여요.
네.
어, 어, 이렇게 유리문이 있는데 액자처럼 보여. 와, 전경 끝내주네. 와,
아, 그래. 이렇게 찍어야지 액자처럼 나온다.
예. 추운 겨울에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멋진 어, 풍경을 볼 수가 있네요. 이곳은 두 번째 별관이네요.
네, 이곳이 루프탑 올라가는 길이네요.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예, 너무 넓어갖고 여기 다 돌아보려면 오늘 하루 종일 걸리게 생겼어요. 와, 비닐하우스가 두 동이나 있어요. <laughs> 하우스 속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여기도 난로가 있고요. 어, 이렇게 연결돼 있네. 두 동처럼 생긴 한 동이네. 이게 불 보기만 해도 따뜻해 보여. 어, 난로가 이렇게 있어갖고 하나도 안 추워요. 저 건물이 본동이고요. 이쪽에 있는 게 별동 건물입니다. 여기는 메인 건물이 이렇게 있어요. 와, 너무 멋져요. 음, 음, 여기가 양평 구벼울 카페인데요. 어, 이렇게 지대가 좀 높은 곳이어서 남한강 뷰가 이렇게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요. 너무 멋지죠? 자, 멋진 모습 보시고 힐링하세요.